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자를 구구단처럼 쉽게 투자구구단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라는 속담이 있죠. 정말 진부한 말이지만 2021년 한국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마치 그 진부한 속담을 진부하지 않도록 아주 열심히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지금도 그런 시기와 질투가 끊이질 않아요. 바로 며칠 전 기사인데요. 직장 동료의 주식 투자가 잘 되었다고 그 동료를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싶지만 실제로 2021년 한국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최근에는 한 블로거가 내가 블로거인지 어떻게 알았는지는 몰라도 나와 일면식도 없는 같은 직장의 사람이 나를 지나치게 험담하기 시작해서 부득이하게 블로그 활동을 중단한다 라는 공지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만약 내 아는 사람이 재테크로 크게 성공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크든 작든 그 방법에 대한 궁금증이 어쩔 수 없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내 성과와 그 사람의 재테크 성과를 비교하고 심지어 질투하기 시작하는 순간 내 재테크는 망가지기 시작할 겁니다. 재테크를 할 때 가장 피해야 하는 것 두 개가 비교와 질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비교와 질투는 내 재테크를 좀먹을 뿐더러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각자 재테크를 하는 목적이 다릅니다. 누구는 차를 사기 위해서, 누구는 집을 사기 위해서, 누군가는 배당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재테크를 합니다. 이렇게 개인이 추구하는 목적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속도가 모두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차를 사기 위한 목돈 모으기와 집을 사기 위한 목돈 모으기는 그 크기와 의지가 모두 크게 차이 날 수밖에 없잖아요. 나는 천천히 가야만 하는데 누구는 빨리 갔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나도 그것 따라 빠르게 가려고 하면 속력과 방향 모두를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갈 길만 잘 가도 절반은 하는 거죠. 두 번째, 각자 돈을 잘 불릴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옆에 있는 직장 동료가 로또에 당첨되었다고 해서 나도 로또를 매주 10만원씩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 한 사람이 1등에 당첨되기 위해 확률상 800만 명이 넘는 사람이 1000원씩 돈을 잃었을 테니까요. 그 중에 나도 포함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친구가 급등주로 큰 돈을 벌었다고 해서 나도 그 파도에 무작정 뛰어들 필요는 없습니다. 파도에 뛰어든다고 결정하더라도 그 파도를 내가 무사히 헤쳐나갈 수 있을지 철저히 검토해보아야 한다는 거죠. 예금, 적금부터 시작해서 가치투자, 차트 분석, 코인, 부동산, 대체투자, 채권, 실물, 선물까지 재테크 수단은 아주 차고 넘칩니다. 그 수단을 얼마나 잘 이용할 수 있는지는 온전히 본인 몫입니다. 자산은 죄가 없죠. 그 자산을 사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천국도 지옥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잘할 수 있는 재테크가 분명 존재하는데도 그냥 옆 사람이 많이 벌어서, 친척이 해봤는데 잘 되어서 성급히 따라하는 건 역도 선수가 금메달 따기 쉽다고 피겨스케이팅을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요. 아무튼 각자의 속력과 방향은 모두 다릅니다. 저는 단숨에 일확천금을 얻고 싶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너무 늦은 나이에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지도 않습니다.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챙기면서 적당한 나이에 인생의 제2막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적당히 살고 싶기 때문에 누구보다 치열하게 고민합니다. 사람들에게 티내지 않고 혼자서 말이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거면 충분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비교와 질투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주변 사람들을 비교, 질투하지 않고 제가 갈 수 있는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싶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자기 주변의 잡음들은 모두 있고 자신이 제일 잘 걸어갈 수 있는 길을 걸어가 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투자를 구구단처럼 쉽게 투자 구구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